네, 안녕하세요. 정경윤티비입니다. 오늘 제 사무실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제 사무실은 강서구, 서울 강서구 공항동에 위치하고 있고요. 마곡동이라고 하죠. 저는 사무실을 세 칸 정도 사용하고 있어요. 제 사무실은 지금 이렇게, 네, 이렇게. 여기 오늘 주말이라 지금 촬영하는 주말은 제 개인 실장님이 출근을 안 하시고, 여기는 네, 진선미 총무님은 안 계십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여기, 네, 여기가 제 자리고요. 여기는 제 와이프가 사용하고 있고요. 음, 요 뒤로 보시면 유튜브 촬영할 때 이제 앞으로 촬영해서 올리는 영상들은 제 사무실에서 촬영해서 올릴 예정이고요. 옆에 이제 팀장님들이, 옆에 팀장님들이 쓰시는 사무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이렇게 보시면 오늘 촬영하는 날이 주말이라 공동현관이 좀 어둡네요. 네. 이렇게, 이렇게 보여드리면, 이렇게 돼 있고요. 사무실은, 사무실은 보시면 이렇게 개인, 어, 개인 각자 책상으로 예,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실 수 있게 돼 있고요. 이렇게 각자 전화기, 복합기, 이렇게 복합기, 일 인 일 복합기로 이렇게 뭐 순서 기다리고 프린터, 공용 프린터 같이 쓰고 이런 게 아니고 일 인 일 프린트를 다 각자 자리에 배치를 해드렸고요. 뭐 자릿세, 뭐 책상 비용 이런 거 총무 비용 전혀 없으시니까요. 네, 입사 문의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개인 프린터도 복합기도 있으시지만 기본적으로 또 공용 피씨가, 네, 공용 데스크탑 공용 피씨가 따로 있고요. 요 뒤에 보시면 팀장님들도 어, 회의하시거나 또 상품, 네, 전략 기획 짤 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을 해놓고요. 여기 뭐 개인적으로 뭐 사은품, 뭐, 뭐 각티슈라든지 퐁퐁이라든지 이렇게 타올 사용하실 수 있게 돼 있고요. 어, 수수료는 어, 다음 촬영할 때 올려드릴게요. 음, 이렇게 돼 있고, 또 저희는 이렇게 하루 원데이로 이렇게 그 one day 교육이라고 해서 원수사 교육을 하루에 끝냅니다. 하루에. 그래서 이제 저는 세무 그 세칸 사무실 사용하는 것 중에 요렇게 보시면, 네, 요렇게 여기도 요 사무실은 개인적으로 요 사무실은 개인적으로 원수사 교육 때 한 달에 한 번 one day라고 해서 손보, 샘보 협회 원수사 지점장님들이 오셔갖고, 네, 상품 교육을 해주세요. 어, 그때만 쓰는 교육장이고요. 물론 뭐 입사 사업 설명회도 할 때도 있고요. 네, 교육장으로 일단 쓰고 있습니다. 교육장을 따로 보유하고 있고요. 어, 추가적으로 팀장님들이 입사를 하시면 음, 임대에 대한 사무실을 추가로 임대차를 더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뭐 여기는 각 상품의, 각 상품의, 각 회사의 상품, 어, 전단지, 뭐 리플릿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, 여기는 뭐 자유롭게 팀장님들이 사용하시는 공간이고요. 뭐 각 사무실 호수마다 뭐 얼음 정수기가 따로 있고요. 뭐 간단한 간식, 커피 머신기, 뭐 전자레인지 이렇게 구비되어 있고요. 뭐 출출하실 때 사발면 정도 때를 놓치시는 팀장님들이 있으시니까 뭐 간식거리 정도 구비를 해 놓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제가 앞으로 여기 지금 사무실을 쓰고 있지만, 여기 사무실을 쓰고 있지만, 네, 옆에 호실이 또는 옆에 호실이 어, 임대가 나오면 추가 임대를 할 예정이고요. 지금 이렇게 해서 총 제 사무실은, 네, 이렇게 해서 서울시 강서구 마곡동에서 세 칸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사무실에 입사문의 하실 분은, 네, 저에게 개인적으로 카톡이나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입사 상담 해 드릴 거고요. 사무실 구경 한번 오시면 또 수수료 테이블이나 이런 거 설명드릴 수 있으니까, 경력자분은 아무래도 수수료를 우대해서 드릴 수 있으니까 사무실 한번 차 한잔 하러 오시면, 네, 제가 맛있는 차 한잔 대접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제 사무실 소개를 마칠게요.